친구, 가족, 지인들 동반 입사나 하면 안 되는 건가요? 해도 상관없죠. 근데 좋은 사람이랑 같이 해야지, 좋은 사람이랑. 누구든 같이 하면은 뭐 나쁘진 않은데 어떤 점에서 나쁘지 않냐면 상대방의 민낯을 보게 되죠. 어떤 사람이든 괜찮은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동반 입사를 하고 군대를 동반 입대하고 이러면은 나를 위해 주는지 나를 짓밟고 올라가는지 그걸 옆에서 볼 수 있단 말이야. 사회생활이잖아. 상대방이랑 우정이 더 돈독해질지 아니면은 얘랑 원수가 될지 그게 결정이 되는 거야. 동반 입사, 동반 입대 이런 것들은. 그래가지고 여기서 나쁜 사람이랑 같이 입사를 하고 같이 알바를 하고 같이 일을 했다고 하면, 군대를 같이 갔다고 하면 좋은 사람이면은 이제 영원한 친구가 되는 거고, 별로인 사람, 나쁜 사람이랑 동반 입사, 동반 입대 했다 그러면은 얘랑 이제 두 번 다시 볼 일 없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군대도 동반 입대 해가지고 사이가 원수가 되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예요. 좋은 사이로 남지 못하고 나쁜 사이로 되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자취라든지 이런 거는 친구와의 자취, 이제 이런 거는 문제가 될 만한 요소가 생활 습관이라든지 어떤 돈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갈리지. 그래가지고 아니 남녀가 모여서도 부부끼리도 이제 그러는데 친구와 자취하는데 생활 습관이 맞고 그러지 않을 거 아니야. 이걸 <laughs> 어떻게 극복하냐는 거지. 극복이 쉽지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친구와의 자취는 웬만하면 하면 안 되고, 그리고 또 개인의 프라이버시 이런 게 있는데 그게 남이랑 사는 건데, 아 저는 그거는 좋지 않다고 봐요. 사이가 나빠질 가능성이 있다고. 그러니까 누구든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사람과 사람 사이에 거리가 있어야 돼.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해. 이게 부모 자식 간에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 거리가 필요하고 친구 사이도 거리가 필요하고, 아무리 가까운 사이도 넘지 말아야 하는 선이라는 게 있다고. 요거에 대해서 또 이야기 해드릴게요.